제가 묵은지로 묵은지로 이렇게 춥고 이럴 때 김치 있으면 정말 맛있네요. 예. 저는 아주 땀이 쭉 납니다. 예. 네, 그래서 아니요. 김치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김치전 하죠. 예. 아, 이거 식감을 좀 살리기 위해서 제가 아주 김치를 큼지막하게 썰어 넣습니다.
아, 이거 뭐.
아, 요게 특이해요.
아, 김치 국물로 무슨 이게 비빔면을 또.
예, 그게 뭐 김치 단순하지만 여기에 온갖 양념이 다 돼 있잖아요. 액젓부터 해서 다 들어갔기 때문에 좋더라고요.
아, 궁금하긴 하네.
나 찬물에 면 좀 헹굴게, 세연아. 아, 뜨거. 완전 찬물. 아, 뜨거.
행주 저거 하는 줄 알았다, 거기서.
이렇게 해야.
이렇게 해야 된대요.
저 치대는.
그러니까 면을 찬면은 조금 많이 익히고 그다음에 이렇게 빠는 게 훨씬 좋아.
아니, 너무 익으면 그 정도로 만들면 눌러지거나 퍼지거나 잘라지지 않아요?
절대 그러지.
근데 이게 저 어떻게 그 다 못 먹는데?
예?
예?
아, 여기도 같이.
저희 다 같이 네 명이서 먹는 거.
아, 지금 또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.
그럼요. 그럼 저희가 있을 이유가 없죠. 갔죠.
이야, 대단하다. 야, 우리 후배들. 야, 나는 그냥 나 한 그릇 해주는 줄 알고. 여기서 면이 너무 많다 싶었는데
아이고.
깜짝 놀랐다.
형님 한 그릇 이렇게 하면.
야.
사실 이거는 나도 두 개는 먹는다.
야, 그 약간 그 느낌이 요리 경연대회 나가신 분 같으신데. 예.
아, 이게 전 요리하는 게 너무 좋아요.
청양고추 살짝 얹고.
여기 너무 잘 돼 있어. 여기 뭐 다 있어. 없는 게 없어.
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아유, 뭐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집에서 만든 것 같아, 느낌.
고추장이 따로 들어가는 거.
하나 정도 빼고 이만큼을 간을 고추장으로.
잘해.
약간 아까 김치 국물 그 맛이 아 이게 적절하게 배이면서 아주 맛있네요. 새콤새콤하니. 제가 또 라면을 좋아해서 그렇지만 금방 먹네요, 진짜.
아,
그죠?
그러면 금방 먹어.
만두 피를 얇게 해가지고 김치를 싹싹싹싹 쓸어가지고 당면하고 싹.
이야, 저 속봐.
한 5초 걸리나? 6초? 6초 정도, 7초 정도에 만두 하나가 딱 싸서 나와요.
손이 엄청 빠르시다.
쪄냈는데 찐 만두인데 입에 딱 들어가면 아삭아삭. 난 세 번 먹거든. 눈으로 먹고 코로 먹고 입으로 먹고.
아, 와인 먹듯이.
단무지 같이, 단무지 두 개 같이. 팀장님 여기 어디 있어? 봐봐. 팀장님 여기 봐봐.
이거 반 잘라서.
손으로. 울지 마.
아, 일가 친척들을 모여 오신 거예요.
반가워서.
일가 친척들이 온 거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들이.
반갑지.
아이고야.
배추에 입쪽 느낌, 가운데 다 느껴지잖아요. 아삭 소리 들렸죠? 아삭.
아삭아삭. 그냥 끼니만 때우네 우리 성호 씨.
팀장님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. 같이 올려야 돼. 따로따로 먹으면 아무 소용없어. 따로 국밥이 아니거든. 이걸 올리고 이렇게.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겠죠?
네.
그럼 한 포기야. 한 포기라고.
한 포기.
김치 한 포기.
응. 그렇지. 어우. 침샘 터져 죽겠네 아주.
천천히 먹어.
네.
진정한 바디랭귀지죠. 예.
아삭아삭하죠?
진짜 맛있어요.
왜? 만두를 쪘는데 왜 아삭아삭하지? 놀라움이죠?
네.
이런 게 미라클이야.
많이 나와요.
과학자도 못 밝혀낸다는 거 아니야. 넌 왜 만두 김치를 쪘는데 왜 아삭아삭하냐?
이것이 기적이요.
진짜 맛있네요.